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 입시홍보대사 유키입니다.
유키입니다.
저희가 이제 19기 신입기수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SNS로 정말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어요.
네, 오늘은 저희가 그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가 어떻게 답변 드리면 되나요?
네, 오늘은 Q&A 100초 챌린지로 답변해 드리려고 합니다.
100초 챌린지요.
100초요? 100초 챌린지가 뭐야?
몰라 몰라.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을 랜덤으로 드리면 순서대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시다가 시간이 다 되었을 때 답변하고 계셨던 사람은 벌칙을 받게 될 겁니다.
벌칙 싫어.
벌칙 싫어. 벌칙이 뭐죠?
바로 뿅망치를 맞는 건데요. <laughs> 유키 달인과 그리고 <laughs> 유키 석환이 들고 있는 뿅망치로 한 대씩 맞게 될 겁니다.
망치한다.
네, 그럼 Q&A 100초 챌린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유키는 어떤 뜻을 갖고 있나요?
You are the key for you라는 뜻으로 울산대학교에 들어오는 문을 활짝 열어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키는 무슨 일을 하나요?
네, 유키는 입시생들에게 입시 정보를 주기 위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입시 설명회, 대학 진학 박람회, SNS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죠.
학생 홍보대사 스푼과 유키의 차이점이 궁금해요.
울산대학교에서는 유키, 스푼 총 2개의 홍보대사가 활동 중에 있습니다. 유키는 입시 홍보대사로서 신입생들, 즉 입시생들을 대상으로 활동하고 있고, 스푼은 학생 홍보대사로서 재학생을 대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유키 선발 면접 방식인 PT 면접 방식이 궁금해요.
PT 면접은 이제 프레젠테이션 면접으로 지원자분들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프레젠테이션으로 발표를 하는 면접 방식입니다.
유키는 동아리인가요? 또 타 동아리와 중복해서 활동이 가능한가요?
유키는 동아리가 아닙니다. 유키는 입학관리처에 소속되어 있고 다른 동아리들과 같이 활동 가능합니다.
네, 혹시 유키는 얼굴 보나요?
아니요.
유키 활동을 하면 많이 바쁜가요?
솔직히 안 바쁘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이제 그만큼 저희는 학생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 대신에 이제 시험 기간이나 학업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스케줄을 관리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키 활동 시 장학금이 지급된다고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지급이 되나요?
네, 저희 장학금은 등록금 범위 내에서 장학금의 형태로 지급이 됩니다.
혹시 휴학생도 유키 신입기수에 지원이 가능한가요?
안 돼요. 저희는 재학생만을 대상.
끝났습니다.
와! 때리면 되나요? 어우, 너무 좋아.
네, 제한 시간 종료되었네요. 유키 예은이 벌칙을 받았는데 특별히 오늘 Q&A 100초 챌린지에 참여하신 소감이랑 유키 19기 지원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 유키 지금 19기 지원받고 있습니다. 3월 14일 일요일까지 지원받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울산대학교 입시홍보대사
유키였습니다.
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